심화 문제 일 번입니다. 다음 두 자료 A, B에 대하여 A의 중앙값이 십칠이고 두 자료 A, B를 섞은 전체 자료의 중앙값이 십팔일 때 A, B를 각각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A의 중앙값이 뭐라고 했냐면 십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있는 A나 B 둘 중에 뭐가 나올 수 있다? 십칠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맞죠? 자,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첫 번째 A가 무엇일 때? A가 십칠일 때 가정하고 전체 자료, 자료를 나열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나열하면 십, 십이, 십오, 그 다음에 A, A, A 다음에는 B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? B, 그 다음에 이십, 이십, 이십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근데 A가 저는 십칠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중앙값을 구하자. 그러면 십칠하고 비 마이너스 일에 뭐가 되겠습니까? 평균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쵸? 자, 그래서 평균을 구하면 십칠 플러스 비 마이너스 일을 이로 나눈 값이 전체 자료의 중앙값이 십팔이기 때문에 얘를 십팔이라고 써줄게요. 그럼 얘는 결국 어떻게 될까요? 얘는 십육 플러스 b가 삼십육이기 때문에 b는 이십이라는 값이 나올 겁니다. 그럼 첫 번째 답은 a가 십칠이면 b는 이십이라는 답이 나오는 겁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번에는 b가 십칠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번째는 이번에는 b가 십칠이라고 했을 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B가 십칠이면 나열할게요. 십, 십이, 십오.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일 먼저 써줄게요. B, 그 다음에 A, A, 그 다음에 이십, 이십, 이십일 이렇게 나열할 수 있어요. 근데 얘가 B가 십칠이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십육이 될 거고, 이제 중앙값 구함 전체 자료의 중앙값은 십칠하고 A의 평균값이 되겠습니다. 십칠 플러스 A를 이로 나눈 값이 십팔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그쵸? 그럼 십칠 플러스 A는 삼십육이 되니까 따라서 A는 십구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여기 답 적으면 두 개예요. A가 십칠이면 B는 이십, A가 십구면 B는 십칠. 여기 사이는 또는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답 제대로 확인하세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